나왔어요. 아기 낳으러 왔어요. 새벽에 양수가 터져버렸어요. 임신하고 나면 아기가 방광이 많이 눌려요. 새벽 다섯 시에 쉬아가 마려워서 화장실 달려갔는데 결국 바지에 묻은 거예요. 실수 저지른지 알고 바지 갈아입었어요. 근데 또 주르륵 나오는 거예요. 나 이제 방광의 기능이 떨어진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또 씻고 바지 갈아입었어요. 근데 또 흘러서 이제서야 생각이 들었어요. 남편한테 양수 터진 거 같다고 했더니 남편 놀라서 벌떡 일어났어요. 병원에 전화했더니 양수인 것 같다며 입원 준비하고 바로 오라 했어요. 가자마자 바로 분만실로 갔어요. 남편은 밖에서 기다리라 해서 같이 못 들어갔어요. 담당 주치의 분리 와서 양수 맞는지 확인 후에 양수가 맞아서 바로 항생제 테스트 링겔 맞았어요. 항생제 테스트 아프다 했는데 괜찮았어요. 여튼간에 나 결국 이날 아기 못 낳았어요.